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쉴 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쉴 휴는 나무 목자와 사람 인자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나무 밑에 사람이 쉰다. 예, 그것은 창세기 18장에 보면 아브라함에게 세 사람이 찾아왔을 때 아브라함이 상수리 나무 밑에 그분들을 모셨습니다. 그래서 쉬고 지나가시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래서 쉴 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뭐 쉽게 일반적으로 해석하는 거고, 이 이야기를 좀 제가 나무 목자를 설명하신 걸 잘 들어보시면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분은 큰 분이다. 그리고 인간으로 오신 인자다. 그럼 그 옆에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이 누구냐? 누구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해석이 달라집니다. 첫 번째로 군인입니다. 군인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벌거벗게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옆에서 앉아서 지켰다. 쉬다는 뜻이죠. 쉬다. 그리고 이제 옆에 사람들 대제사장하고 사람들이 내려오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메시아의 일을 그만두라 이런 뜻이죠. 그래서 메시아의 어떤 하나님의 종으로서 일을 사직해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 강도에게는 낙원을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용서하다, 관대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자기 죄를 알지 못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은 신포도주를 가지고 이렇게 예수님께 줬습니다. 여기 이제 신포도주를 예수님께 줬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말하기에 가만두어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말다, 그만두다, 금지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크게 소리 지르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여기서 탄식하다, 크게 소리 지르니까요. 그 다음에 운명하셨다. 그래서 쉬는 게 이 옆에 사람들이 앉아서 쉬는 것도 있지만 예수님께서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래서 쉬다, 휴식하다, 편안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백부장이 또 이 백부장을 봤을 때 하나님의 아들이다, 의인이다 이렇게 말했죠. 그래서 기리다, 칭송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모인 무리가 그죠? 가슴을 두드리고 돌아갔다. 그래서 탄식하다 이런 뜻이 되고, 옆에 만약 이걸 여자로 본다면, 여자나 제자로 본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이별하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요셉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내려서 세마포로 삽니다. 만약 이걸 요셉으로 본다면 세마포로 샀죠. 그래서 따뜻하게 하다, 따뜻하게 할 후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보시듯이 사람이 나무에 달린 예수님, 그죠? 나무 십자가에 달리신 크신 분과 관련 있을 때 이렇게 많은 뜻이 성경에 나오는 내용하고 일치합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은 성경을 통해서 이 글자가 나왔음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많은 글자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성경을 펴놓고 한자를 보십시오. 그 모든 뜻, 이런 검소하다, 쉬다, 관대하다, 그만두다 모든 뜻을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 십자가 옆에 있는 군인이 앉아서 쉬다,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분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안식을 취하다, 쉬다, 편안하다, 휴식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